칠 일 용맹정진 하시니라고 많이 모두 애썼습니다. 그동안에 칠 일간 용맹정진 하셨으니까는 어떻게 정진하는 도중에 깨달은 바가 있다든지 또 나름대로 뭐 느낀 바가 있으면은 한 말씀 하시지요. 예, 뭐라고요?
이뭣고 화두를 물어주십시오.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칠 일간은 뭐를 참고를 했습니까?
이뭣고 화두를 들었습니다.
이뭣고 했어요?
네,
그래, 무엇입니까?
답하겠습니다. 이뭣고
그러니까 먹고 했으니까는 너는 뭐냐 이러면 뭐라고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 대답을 해야지.
대답하겠습니다. 이뭣고.
아이, 그건 아니고 너는 뭐냐 이러면 그냥 이뭣고 이런단 말이에요. 대답이.
네,
그건 틀렸어.
저 방장 스님께서 허락하시면
벗어나지는 못했다고. 근데 이뭣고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이야.
다른 답을 한번 올려버리겠습니다. 다른 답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뭔데?
꼭 끼요
왜 개 짖는 짓은 못하노? 꼭 깨어는 하면서.
왈왈.
그거는 말끝에 매달려서 오는 사람은 천명을 죽여도 살생죄도 안 범한다고 했네. 그건 아니네. 그건 아니야. 아니, 이뭣고를 몰라서.
모지는 바른 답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걸 다시 참고를 해요.
그러니
아니라. 그건 대답이 아니라고.
모질은 바른 답을
다시 해. 다시 참고하란 말이야. 아니야. 어.
예.
또 누가 하실 말씀 있어요?
스님 안녕하세요. 저, 제가 처음서부터 불교에 입문할 때서부터 제일 궁금했던 것이 그 도솔열 스님의 삼관이었거든요. 삼관. 근데 그거를 참고를 해도 될까요? 지금 요즘 다시 그게 예, 새롭게 이제
요새, 요새 공부를 무슨 화두를 가지고 해는 거요?
그 스님께서 나는 누구인가 그거를 계속 아니 무엇인가를 하라고 계속 말씀하셔갖고 그 무엇인가를 참고를 했죠.
예. 그래, 뭔고.
근데 이게 좀 지난번에도 한번 음, 한번 그 스님께 내비쳤던 건데 말씀드려도 될까요? <laughs> 저는 이제 그 네네네
그래, 무엇이냐 이러면 지나가다 누가 만나, 사람이 만나서 당신은 뭐요? 이러면 뭐라고 할 건가요?
광명이고 광명이어라.
광명은 광명이다. 이래 대답한다고요? 그거는 광명이라고 이름 붙이기 이전에는 그럼 뭐냐, 뭐 이렇게.
초록이 동색인데 침묵한 화가의 붓끝에서 일만 가지 색을 나툰다.
이제 설상가상이다, 그거는. 자꾸 그래, 말에다 말을, 머리 위에다 머리를 더 붙이는 격이라, 그러면. 그, 그런 게 뭐, 말, 몰란 기라, 그래, 그것을 그렇게 해서는 되는 게 아닌데.
그러면은 그러면은 제가 진짜 궁금했던 그 상관으로 바꿔서도 안 되는 말씀.
바꾸면 이게 아니라, 이뭣고도 해결이 제대로 안 됐는데 뭘 자꾸 바꿔.
음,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관세음보살이, 관세음보살께서 호떡을 하나 샀는데 그 땅에 놓고 보니까 만두더라. 그래서 호떡을 분명히 손에 들고 있을 때는 호떡을 주고 하나 샀다, 호떡을 하나 돈 주고 샀다 이라. 사서 손에 들고 있을 때는 호떡이었는데 땅에 놓고 본게 그게 만두더라. 이래서 어째서 호떡을 샀는데 땅에 놓고 보니까 만두, 만두냐 이거라. 어? 어째서 호떡을 샀는데 땅에 놓고 보니까 만두일까요? 그래, 이뭣고를 하던 또 다른 여타의 하도를 하던 그 공부를 제대로 해서 그 본참 공안에 본인이 확실히 해결이 되면 지금 방금 물으는 이 물음에 대해서도 확연해 가지고 대답을 하게 돼 있어요. 호떡은 뭐고 또 땅에 놓고 보니 만두는 또 뭐냐 이게요. 칠 일간 용맹정진을 여러분이 열심히 이번에 참 잘했습니다. 그래도 물론 깨달아서 대답을 못한다 해서 못했다고는 할 수 없고, 금년에는 그래도 우기철이 돼서 많이 더운 때인데도 좀 시원했지요. 그 정진하는데도 에어컨을 안 틀어도 아마 그냥 견딜 만한 정도가 됐을 겁니다. 정진 칠 일간 여러분이 한 것은 서울을 가는 사람이 도보로 걸어가는 사람하고 계속 달려서 달리고 달려서 뛰어서 서울 가는 거하고 누가 먼저 서울 가겠어요?
뛰어서 달려가는 사람이 걸어가는 사람보다 빨리 가겠지요. 용맹정진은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어, 천천히 걸어가는 것보다도 뛰어가는 사람처럼 여러분이 더 용맹심을 내서 그래 정진을 잘한 겁니다. 뭐 못 깨달았다 하고 해서 뭐 해도 안 되네 이러면 그런 망상이 되는 거고, 그거는 어, 칠 일간 용맹정진을 잘 했거든요. 그동안에 정진했지만은 아직 미진해서 깨닫지를 못한 점은 좀 더 열심히 앞으로 하게 되면은 반드시 여러분이 해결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그걸 확신해야 됩니다. 하다가 뭐 아이고 뭐 안 되네 뭐, 뭐 이래 뭐 잘 안 되고 뭐 더 해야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하면은 그거는 영원히 삼계의 고통 속에서 헤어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더욱 더욱 안 되더라도 용맹심을 내서 정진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서울에 빨리 도착하는 것처럼 빨리 깨닫게 됩니다. 열심히 앞으로 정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지요? 모두 잘 무사히 회향을 했고 입성스님 죽비쳐서 하니라고 일주일 애썼습니다. 그리고 또 상선의 스님들 함께 정진하니라고 했었고, 또 후원의 대중을 위해서 어, 공양하는 후원의 대중도 애쓰고, 어, 도감스님하고 모두 어, 원주 모두 주지스님 모두 애썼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칠 일간 봉사도 하시면서 정진도 잘했고 이래서 뭐 복해 부족한 것을 그 많이 요번에 정진에 크게 도움이 돼서 크게 이루었다고 봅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열심히 정진하십시오. 네, 마치겠습니다.
저기 <laughs> 청주에서 온 자성행입니다. 오도성에 안 나와서 죄송합니다만 한 가지 여쭤볼 게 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정진, 예, 아니, <laughs> 그 오도성이 없어서 죄송합니다만, 아, 저기 정진 중에 한 둘째 주 어, 새벽 다섯 시쯤에 어, 죽비 소리, 죽비를 치고 이제 불단을 쳐다보니까 어, 저기 그 백이 관세음 보살님이 촛불 앞까지 놔두셨어요.
뭐요? 오도송을 가져왔다고?
그, 그 화두 하는데 왜 그런 것이 나타난 것입니까?
그거는 보살님이 화두를 놓쳤네요.
놓쳤어요?
예. <laughs> 경계에 팔려서 화두를 놓쳤어요.
응. 아, 경계에 한번 부딪혀봐라 그런 뜻이었나 봐요. 잊어버리겠습니다.
예. 경계에 빠져서 화두를 놓치면 큰일 나요. 얼른 화두를 참고를 해야 되지, 그때는. 그래, 마칩시다. 모두. 예.
설법 청중 해안명 은하도노 요생사 불조 과구 파도출 백억세계 임자재.
성불하십시오.